경쟁업체가 있으면 가격도 떨어지고 서비스가 좋아질 것 같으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만족스럽습니다.
가격적인 경쟁력도 있을 거고 또 어떤 서비스 부분에서도 차원적인 부분에서도 좀 이렇게 up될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거고.
경쟁 체제가 도입되면 뭐 그런 부분에서 많은 개선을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아갖고.
아무래도 경쟁하는 곳이 한 군데뿐만이 아니고 뭐 몇 군데가 더 생긴다면은 뭐 소비자 입장에 봤을 때는 훨씬 더 나아지겠죠.
코레일이 경쟁 구도로 들어가면 서민들 입장에서는 더 가격이 싸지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. 가격 싸지면 저희 같은 이용자들은 무조건 좋다고 생각합니다.
서로 경쟁을 하면 아무래도 좀 더 가격도 다운되고 많이 도움이 돼, 시민들도 많이 또 부담감도 없고 많이 이용할 것 같습니다.
경쟁을 하게 되면 오히려 이제 어, 이용하는 그런 어, 소비자 어, 시민으로서 더 그렇게 환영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.
경쟁이라는 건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은 이 독점 사업이잖아요, 철도권이. 근데 독점이다 보니까는 소비자 입장에서는 받을 수 있는 혜택도 적게 받을 수밖에 없고, 이게 경쟁 구도가 돼야지 가격도 좀 약간 내려갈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예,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
예전에는 핸드폰 같은 경우도 통신사가 거의 몇 개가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비싼 요금으로 핸드폰을 이용했었는데요. 최근에는 지금 통신사가 엘지, 뭐 에스케이 되게 다양하게 분류되면서 사람들이 더 좋은 가격대에 핸드폰을 사용하고 있어요. 그와 같이 케이티엑스도 경쟁 구도가 된다면은 좀 더 사람들이 낮은 서, 낮은 단가에 좋은 서비스를 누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